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 권영전 기자 등호 사인 그간 수사권 조정의 전제가 되는 경찰위원회 실질화와 내부 통제기구 실질화, 수사경찰 분리 방안 등을 착실히 준비해왔다. 이들 방안이 완성돼 이제 수사권 조정 논의를 시작해야 할 시점이 됐다. 경찰개혁위원회 위원인 김선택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경찰은 수사, 검찰은 기소를 맡도록 한 개혁위의 7일 수사구조개혁 권고안의 배경을 이처럼 설명했다. 그동안 개혁위가 해온 권고의 종착역이 수사권 조정 논의가 되는 셈이다. 경찰 내부에서는 이번에야말로 수사권 독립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크다. 그러나 검찰이 이에 반대해 협의 과정에서 난관이 예상되는 데다 국회에서 법 개정이 이루어지기까지 지난한 과정이 남아있어 권고안이 실현될지는 미지수다. 인권경찰 주문해온 경찰개혁위의 수사권 조정 권고. 개혁위는 출범 직후부터 인권경찰을 주문하며 수사 과정의 변호인 참여권 보장, 인권 침해를 방지하기 위한 영상 녹화 확대와 진술녹음제 도입, 수사관 제척, 기피, 재도입, 유치장 인권보장 강화 등 강도 높은 개혁을 권고해왔고 경찰청은 이를 대부분 수용했다. 이어 민간인이 경찰위원장을 맡아 경찰을 통제할 수 있도록 경찰위원회를 실질화하는 방안과 경찰 인권감찰 옴부즈맨 제도 도입을 권고했다. 자치경찰제를 도입하는 방안도 냈다. 개혁위는 인권경찰을 위한 그동안의 권고가 수사권 조정 논의를 통해 완성된다고 보는 셈이다. 이들은 검경 수사권 조정을 검찰과 경찰 간의 밥그릇 싸움으로 여기는 것을 경계했다. 박재승 경찰개혁위원장은 권고안을 발표하면서 검찰이 모든 권한을 독점하는 현행 체계를 분권형 체계로 개편하면 수사 공정성을 높이고 권력기관 남용을 억제할 수 있으며 국민의 인권보호 수준도 높아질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말했다. 개혁위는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 원칙을 미래지향적 형사정의라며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는 체계는 해외에 유례가 없다고 강조했다. 검사의 독점적 영장 청구권을 고쳐야 한다는 주장과 관련해서도 배임 혐의를 받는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 구속영장을 검찰이 최근 기각했다며 경찰의 독자적 수사를 보장하고 성역 없는 수사가 가능하게 하려면 영장 청구를 검사가 독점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다. 경찰이 영장을 청구할 수 있게 되면 강제 수사가 남발되지 않겠느냐는 우려에 대해서도 최종적으로는 법원이 영장을 발부하게 되므로 그럴 일은 없다고 반박했다. 수사권 조정 경찰 기대 최고조 대통령 공약. 경찰.